짜리?
어?
삼삼이 사이즈.
아, 삼 미짜리, 삼 미.
안녕하세요.
얼마 주러 왔어?
네. 오늘 수요일이죠?
수요일.
오늘 한산하겠네요.
한산.
그 참치 주, 주말에 부산에 좀 풀렸잖아요.
네.
오늘 저 가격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? 능성어 사만 원이죠?
능성어 사만 원.
쥐치는 이만 오천 원.
이만
저거 강담돔은요?
강담돔 한 마리 남았어요. 육만 오천 원.
심하지 잿방어는 어때요?
심하지 삼만 원. 잿방어 이만 육천 원. 이만 오천 원.
이만 오천 원. 일산방어는 이제 네.
끝났어요. 이제 그만 잡아요.
그래요.
한 마리 남았어요.
저 넙치는요?
어, 이만 칠천 원.
아, 그 거기서 더 오르진 않네요?
더 오를 거예요. 사이즈, 그러니까 일단 좋은 그 가격보다는.
청어는요?
청어가 오늘 만 이천 원, 만 삼천 원.
정어리도 이 반짝이에요?
반짝.
요거는
원짝이 만 육천 원.
금태는 어때요? 엄청, 엄청 크네요.
사만 오천 원. 사만 오천 원.
아이고, 칠, 팔백 나오겠네요, 진짜.
칠, 팔백. 일 킬로그램 따면 나오고.
크다.
일 킬로그램 따면.
요거는 어때요?
이거 결합하면 키가 많아요.
키가 많아요? 얼마씩 줘요, 자광?
이거 이만 육천 원. 오 점 칠입니다.
네. 안녕하세요.
어, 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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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게 나오고, 참숭어, 참숭어가 비싼데 갑자기 발표 들어와서 참숭어 사러 가야 돼.
문어요? 도다리는요? 큰 것도 있네. 큰 거.
삼만 오천 원, 삼만 원. 삼만 오천 원? 네, 삼만 오천 원. 어? 네 마리, 네 마리, 여섯 마리.
청어는요?
많지 햇감이 이거는.
횟감이요?
햇감 아니 햇감 좋은 거. 아주 뭐좀 막 팍팍 사람이 없어요.
그러네.
요즘에 오늘 만 삼천 원씩.
갑오징어는 어, 어, 어떻게 나왔어요? 네. 어, 예.
요즘에 이런 게 안 나오니까 너무 비싸가지고, 어, 요즘 그래요.
네. 알겠습니다.
어, 뭐 하고, 물어보고 싶은 거 그냥, 아, 저거 키로 만 원씩?
붕장어는요? 붕장어? 저거 그, 네.
해도미 오늘 감성돔은 만 오천 원부터 만 오천 원, 만 팔천 원, 이만 원.
감성돔이랑. 아, 네. 네.
빨간 도미는 이만 오천 원.
이만 오천 원?
어, 저기 저, 젖빠져 있는 좀, 좀 작은 거. 저거는 이제 이만 삼천 원.
네. 아, 네.
어제보다 양이 안 좋아서 오늘은 좀 더 올랐어요.
그런가 봐요.
고구
안녕.
이만 삼천 원.
오늘 뭐가 있을까요?
오늘 우리 이거 참복 한 마리 만 오천 원.
오. 네.
나쁘지 않죠? 활복, 활복.
와.
그리고 우럭이는 이거 우리 샘플인데 이제 앞으로 갖다 놓을 것 같아요.
네.
우럭이 오백 그램짜리.
이 정도 사이즈요?
네, 오백 그램짜리 우리 지금 만 육천 원.
어떻게, 어떻게 팔아요? 네.
그리고 이거 문어는 제가, 제가 먹으려고 <laughs> 제가 먹으려고 빼놨던 거.
문어 있어요? 어. <laughs>
그리고 감성돔.
네.
이거 양식이에요.
네.
네, 찍어야겠다. 이거 좀 찍어주세요. 감성돔 요거 지금 만 팔천 원.
네.
키로 나오는 거.
네.
그리고 전설의 생선 이거 육만, 육만 원.
철광어. 어, 어. 줄가자미네요. 육만 원?
예, 이게 한 키로 따마 조금 나, 나올 것 같아요.
네. 오.
키로 따마 조금 안, 조금 안 되거나 키로 따마 정도. 육만 원이면 괜찮아요.
네, 뭐 나왔네요, 그래도.
예.
없는 줄 알았는데.
<laughs> 그리고 칼광어 이거는 이만 이천 원.
예.
이제 안 보이니까 빼놔야겠다. 산산 도미 만 오천 원.
네. 어.
그리고 이거 뱅에돔.
뱅에돔.
뱅에돔이 상태가 좀 많아요. 이번에 들어온 애들이.
네, 그러네요.
키로에 만 팔천 원. 만 팔천 원? 아, 안 잡히냐? 이러고. 어, 요, 요, 아, 요 빠졌네.
아이고.
만 팔천 원. 사천 원인데 물건이 괜찮아요.
예. 네.
사이즈 나쁘지 않고.
어, 그러네요. 단단해 보이네요.
예, 네, 그리고
능성어도.
오늘 능성어.
어, 되게 다양하게 있네요, 오늘.
우리 집 요새 많이 늘었어요, 품목이.
평일치고, 예.
너무 많, 사람들이 너무 찾으셔가지고.
팔 게 너무 많으시는데요?
요거 A급이에요.
네.
이만 팔천 원.
오, 일산, 일산?
네, 일본산.
네.
이만 팔천 원.
오.
네, 거의 항상 있는 A급 대도미 만 오천 원.
네. 네.
빵빵하죠 뭐.
네.
그리고 요건 이제 줄돔.
아, 줄돔.
네. 줄 잘 나 있는 줄돔.
네.
요거 저희 오만 원씩.
오.
이거 키로 따마 나와요. 이거 괜찮아요.
괜찮아 보이는데요?
네.
아, 크다.
어, 좋아요. 크고 좋아요. 빵도 엄청 좋고.
아, 빵도 좀 두툼하네요.
네, 요거 나쁘지 않아요.
네.
너무 잘 샀어.
어, 그 배도, 배도 깔끔하네요.
서해 거는 무조건 다 하얘.
네.
서해 건 무조건 하얗고 무조건 좋아요. 그러니까 이게 광어를 두 가지 봐야 되는데 이제 배도 중요하긴 하죠.
오. 네.
서해 거는 거의 다 하얗기 때문에 배는 잘 안 봐도 되고 빵하고 그다음에 살, 이거 알이 찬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.
빵. 빵한데요? 아.
이거 내가 싸게 팔 거예요.
살, 알이 찬다.
<laughs>
어우씨. 장난 아닌데요, 근데?
엄청 엄청
네. 엄청, 엄청 좋은데요?
크게 해서 한번 사봤어요. 그리고 이런 거는 항상 있는 완도광어고, 예, 그리고 여, 얘네가 대농어.
깨끗하게 잘 나오네요.
금액은 만 사천 원, 만 사천 원.
네. 이거, 네, 그러니까요.
줄돔 색깔 예쁘게 잘 났죠.
얘들이, 네.
얘네 가끔 먹이도 줘야 돼. 얘네 가끔. <laughs>
어서오세요.
안녕하세요.
꽃게 다 나갔지?
꽃게
오늘 이제 어제보다 십만 원이 싸뿐디. 다 나오고 없다.
좀 나오긴 했는데, 얼마에 나왔어요, 오늘?
응?
네.
오늘 오만 원 뭐, 삼만 이천 원, 삼천 원.
싸게 나왔네요.
음, 아, 어제보다 십만 원이 싸다니까.
큰 것들은요, 이런 거? 이런 거, 이런 것들은요?
어, 이것이 꽃게지 뭐요.
삼삼이짜리?
어? 아, 삼 미짜리, 삼 미.
삼삼이 사이즈 정도? 삼이짜리?
오케이.
요런 것도 그 삼십만 원대에 나왔어요?
어, 삼십이만, 아, 키로에 삼만 이천 원, 삼천 원.
요것도 파는 거예요?
예.
좀, 조금씩 팔아요, 이거는?
이만 오천 원.
이만 오천 원이요?
조금 싸요, 딴 날보다.
네, 그러네요. 이렇게, 이면수.
하면 이거 오천 원 준다. 나 재고인데 이거 오천 원 가져가면은 스무 마리인데 만 팔천 원 열네 마리.
아, 그래요? 오늘 건 얼마예요, 이면수? 아,
어, 한 쭈꾸미 칠만 원.
네.
한 킬로에 칠만 원.
저 중국산은요?
이만 원. 이거는 씨알 굵은 거, 요거는 이십 마리짜리.
이건 뭐 문어 같다.
어?
문어같이 생겼어. 돌문어처럼 생겼네. 낙지는요, 낙지? 네.
낙지는 열 마리짜리 이만 팔천 원.
예.
저 칠, 팔 미짜리는 이만 사천 원.
예.
그러시면 돼.
새조개는 어때요? 새조개. 네. 올해는 새조개가 안 비싸네요.
뭐 돈이 안 비싸더니 아 육만 오천 원 계속 유지하고 있네.
다행이네요. 미더덕은 어때요?
만 육천 원.
네. 이천 원.
승인아.
전복. 네.
그거는 삼만 원짜리. 십이.
십이 미?
네.
네. 네. 만 원이요? 홍합은요, 홍합.
홍합 만 이천 원.
만 이천 원. 오늘 가격 좀 보려고요. 새조개요.
만 육천 원.
만 육천 원.
뭐, 시장 조사로 왔어?
네.
예.